사랑하는 센텀장로교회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이 모든 가정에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은혜로운 예배를 위해 가지고 계신 휴대폰은 무음 또는 전원을 꺼주시길 부탁드립니다. 예배 안내입니다. 주일 예배는 오전 9시 봉사자 예배와 11시 주일 예배로 나누어 드립니다. 주일 신앙 강좌는 말씀 묵상학교로 오후 2시 2층 식당에서 모입니다. 매주 금요일 금요 중보 기도회가 오후 9시 비전홀에서 있습니다. 대예배실 리모델링 공사로 비전홀과 식당에서 예배를 드립니다. 교구별로 장소가 나누어지니 주보를 참고 바랍니다. 모임 안내입니다. 오늘 각 기관 월례회가 있습니다. 평양노회 여전도회 부산연합회 실행위원회가 9월 25일 수요일 구남교회에서 오전 11시에 있습니다. 교회 출발 시간은 오전 10시입니다. 교인 소식입니다. 김병국, 최유정 집사 가정에서 아들을 출산하셨습니다. 알립니다. 오늘 추석 명절 인사주일이 있습니다. 기쁨과 사랑을 나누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 2025년 동계 아웃리치 신청자를 받습니다. 일정은 1월 예정이며 태국과 캄보디아 각각 선착순 12명입니다. 이를 위해 함께 기도해 주시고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하반기 식사 당번이 나왔습니다. 확인해 주시길 바랍니다. 교회 리모델링을 위한 헌금을 작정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계속해서 함께 기도 부탁드립니다. 교회 리모델링이 진행 중입니다. 이동간에 불편한 점이 있더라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추석 명절 가정예배 예식서가 필요하신 분께서는 안내 데스크와 사무실을 통하여 수령해 가시길 바랍니다. 오늘은 월례회와 추석 명절 인사주일로 로덴카페가 쉽니다. 기타 교회 소식에 문의 있으신 성도님께서는 교역자 또는 교회 사무실로 문의 바랍니다. 이상으로 2024년 9월 8일 센텀장로교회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